위법 확장 있는 집이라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요. 실거주 매매를 고려하고 있습니다. 대출 활용해서 최대 5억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확실한 아파트 입주권 받을 수 있는 재개발 지역 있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어요.
시간이 별로 안 남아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5억 정도까지 실거주 보시는 거면 결국 한 2억 5천에서 3억 정도 예산으로 움직이시는 것 같고요. 확실하다라고 하는 게 결론은 좀 진행이 순차적으로 잘 진행되고 많이 단계가 이제 진행된 데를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여기 뭐 한강라인 쪽에 요쪽에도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진행하는 데가 있고요. 요쪽쯤이에요. 요쪽쯤. 그리고 암사역 근처에도 지금 뭐 이렇게 다 잘 추진되고 있는 데가 있어요. 조용조용하게 모아타운 추진하는 데가 있고 여기 둔촌 주공 옆에 모아타운 추진하는 데도 있죠. 요렇게 이제 세 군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우선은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예산으로는 조금 쉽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. 이미 거의 조합설립 임박하고 옆에 아파트 가격이 84 타입이 뭐 25억 정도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지금 여기 모아타운에 있는 분위기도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가격이 좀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태고 다만 만약에 물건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 들어가는 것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마진이 뭐 따놓은 당상이다 정도로 얘기를 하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지역도 하나 있고요. 아니면은 여기 지금 천호동 같은 경우도 여기는 초기 단계긴 한데 주민 제한 방식으로 거의 동의율이 60% 정도 육박하게 나오고 있는 크게 반대 민원이 없는 단지거든요. 규모도 꽤 크기 때문에 요쪽도 괜찮을 것 같고 오히려 여기는 프리미엄이 또 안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없는데 거의 이제 동의율이 이제 많이 걷어진 상태라 구역 지정까지 곧 노려보고 있으니까 오히려 반대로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서 프리미엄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좀 분위기가 형성이 돼 있다. 그래서 요 지역도 보시면 되고요. 아니면 여기 한강 라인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. 그래서 실거주를 하셔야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어쨌든 지금 뭐 시공사 선정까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조합원수 대비해가지고 나오는 일반 분양들이 많기 때문에 사업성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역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